여기가 오사카의 아메리카인 거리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. 봐봐. 저 밑에 저 차 있는데 밑에 보면 무슨 바가 하나 있는데 문라이트인가? 그 바가 있는데 맨날 밤에 보면 그 아들 한금호 있거든. 그 여가 그 지역이라. 열로 한번 걸어가 볼게. 아, 오키니 커피. 오키니가 오사카 말로 안녕 뭐 이런 말이네. 인사말이야. 이런 옷들이 옷가게들이 이래 다 많다. 이래 다 많아. 지금 저 뭐 왜 이래 서 있는지 모르겠는데 뭘 저기 왜 이래 많이 서 있지? 하여튼 여기가 아메리칸 거리인가 그래. 야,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. 이게 마음에 들어서 안 물어봤더니 69,000원 정도 하네. 고민 좀 한다. 아, 이것도 좀 마음에 드는데. 아, 맞다. 그래, 여다. 여기서 이래 조금 가면은 요 왼쪽에 지금 보면은 뭐 삼거리 같이 나온데 저 많이 앉아 있더라고. 아들 밤에도 보면 밤 2시인가도 보면 막 여기서 막 술 먹고 <laughs> 앉아 있던데 여기. 그 다음에 스케이트보드 있다 아이가 그런 거 타고 그 봐봐. 맞아. 그래 앉아 있다니까 아들. 이 동네에서 좀 노는 아들 다 이쪽에 다 모이는 것 같더라, 이 밤에. 이런데 오사카 거리라. 이 집도 뭐가 좋아 보이네. 안에 들어갈 그건 아니지 뭐. 아, 저게 그 백화점 그건데 뭔 백화점인지 까먹었다. 흑인들 대가리 봐. 하여튼 보면 일본에 좀 힙한 스타일의 옷을 입고 싶다 이러면 여기 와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맞을 것 같다. 왠지. 야, 지금 얼굴이 자꾸 사줘 사줘 이런 얼굴인데 나를 좀 업어가줘 <laughs> 이런 얼굴이야. 아, 에반게리온 옷도 있네 이거. 어? 무슨 이런 거 사고. 지금 왜 여기 있느냐? 요보다 저 지나가고 저 위에 보면은 무슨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저번에 가보니까 뭐 장미 있고 뭐 무슨 무슨 그 동네 공원이야. 근데 자전거 타고 가려다가 아, 자전거에 안 좋은 기억이 자꾸 막 걸어가고 있다. 요 앞을 지나가.